할머님이 저희 소녀상, 국민대 소녀상 그, 그 사진을 머리맡에 두고 주무신대요. 매일 아침마다 보시고 학교 한번 오고 싶다고 꼭 건립되면.
지난 사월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국민대 평화의 소녀상 건립추진위원회 세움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모금 활동으로 천팔백만 원을 모아 직접 소녀상을 제작했지만 학교 본부는 소녀상 설치를 허락해주지 않았습니다. 학교와 세움 간의 갈등이 심화되는 가운데 국민대 재학생들은 학내 소녀상 설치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스냅타임이 직접 들어봤습니다.
학교 측의 동의 없이 그 소녀상 건립위원회 그쪽에서 어, 모금을 그냥 진행하신 걸로 알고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안 좋게 학교에서 보신 것 같고 그래서.
모금을 진행은 하고 있지만 이게 과연 제대로 쓰였는지에 대한 부분이랑 또 학교 측의 반대가 있는데 여기 관련 설립을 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취지 자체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의혹들에 대해서는 확실히 해명하고 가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막 학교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안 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사실 이게 정치적인 문제라고 하기에는 인권 문제가 더 큰 느낌이라 정부가 정부나 뭐 어른들, 정치가들이 해결해주지 않는다면 우리 학생들이라도 나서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 있어서 좋은 출발점 그런 게 될 것 같아서.
저는 다 반대하는 게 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런 거를 본인들이 나서서 해야 되는 건데 학생들이 대신 하는 거니까 지지를 해줘야지만 눈치 보면서 안 한 거잖아요. 그 그래서 그런 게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정확한 불허 원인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왜 반대하는지에 대한 의문점이 가장 크고요. 음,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어쩌면 근본적인 방법이라고 생각. 학교에서 그런 소녀상을 건립함으로 인해서 어, 학생들도 여전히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점들을 분명하게 밝혀, 밝히고 싶어서 건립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소녀상을 저희 학교에 세우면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학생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질 수도 있고 인식적인 부분에서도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소녀상 위안부 문제가 그렇게 정치적인 거라기보다는 윤리적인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논란이 될 만큼 정치적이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국민대학교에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할 것입니다. 더 이상 이 일본군 위안부의 숙제를 우리 할머니들만의 숙제가 아니라 이 땅의 미래 세대인 우리 대학생.